저는 러너를 만나서 제일 만족하는 점이 뭐냐면,
꼬뚝띠 개쩌는데?
혀고추 안 꽂힙니다, 형님. 혀고추 안 꽂힙니다.
개쩌는데?
합시다, 형님.
아! 함선이요, 함선.
러너 약간 그런 사람이에요, 여러분. 멘탈 치료사 같아요. 약간 <clears throat> 힐러, 힐러인데 러너가 워낙 아이, 이 아이가 워낙 긍정적이다 보니까 어, 저도 그렇게 변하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이게 만약에 포카리 스웨트가, 포카리 스웨트가 만약에 이거 찌그러졌어. 이렇게. 그러면 어, 뭐야, 똑같은 돈 주고 난 왜 찌그러진 거 먹어야 돼, 이렇게 생각하는데 러너는 이 찌그러진 걸 먹는 게 쉬운 게 아니야. 우리가 진짜 운이 좋아서 이 찌그러진 포카리 스웨트를 먹을 수 있는 거야. 이거는 아무나 먹지 못하는 거라고. 이렇게 긍정적으로 좀 생각하는 아이예요. 그래서 좀 저도 그렇게 돼버렸어요.
Make me feel.